휘트니스피플 이수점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 저는 지상이라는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내가 잠을 깨고 상쾌하게 운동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요인이 돼 주었던 것 같고요. 또 저는 환기가 잘 돼서 되게 좋았다고 생각한 게, 사람이 좀 갇혀있는 공간에 있다 보면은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운동에 집중이 안 되기도 하는데, 이런 환기를 수시로 해주면서 불쾌한 냄새도 나지 않고 공기가 계속 상쾌할 수 있어서 저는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여성 전용이라는 점이 뭔가 불필요하게 신경 쓸 부분을 덜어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담당 장세현 트레이너 쌤과 운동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 저는 PT 루틴을 체계적으로 짜주신 것 같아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상체의 근육을 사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아직 감각을 찾기도 힘들었는데, 뭔가 PT 루틴을 체계적으로 짜주시고 스트레칭으로 어떻게 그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지를 감각을 잡아주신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?
일단 고민을 하셨다면 무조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고민을 하셨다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필요성을 느꼈다거나 관심을 가졌다는 건데, 그러면은 금전적으로 문제가 없는 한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즘은 유튜브나 동영상 같은 걸로도 자세를 잘 지도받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역시 바로 옆에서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미 관심을 가졌다면 저는 고민하지 말고 한번 시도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